누구도 말해주지 않은 인생 법칙 8가지입니다. 1. 세상엔 이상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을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세요. 2. 친했던 관계가 틀어졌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그냥 완료된 것이라고 생각하세요. 부모에게 정서적 행복을 기대하지 마세요. 부모도 결국 독립적인 하나의 사람일 뿐입니다. 4. 남에게 편함을 기대하지 말고 먼저 자신을 편하게 만들어주세요. 이게 행복의 시작입니다. 5. 누군가 다른 사람을 선택했다면 그건 취향 차이일 뿐입니다. 자신을 미워하지 마세요. 6. 직업은 단지 돈을 버는 수단일 뿐 삶의 의미나 정체성이 아닙니다. 직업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마세요. 7. 불쾌한 감정도 이유가 있는 감정일 뿐 나쁜 감정은 없습니다. 그 감정을 인정하고 흘려보내세요. 8. 인생에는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옵니다. 그걸 인정하면 어떤 어려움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이 8가지 충격적인 조언, 오늘부터 하나씩 기억하면서 삶을 조금 가볍게 만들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행복을 만듭니다.